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기 좋은 5월. 어떤 선물이 좋을까 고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 바로 건강식품입니다. 건강식품은 종류도 가격도 다양하기 때문에 연령별 기호별로 맞춤형 선물을 하기에 좋은데요. 하지만 건강식품이라고 모두 다 같은 건강식품은 아닙니다. 제품 용기를 잘 살펴보면 아무런 표시가 없는 것도 있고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마크가 표시된 것도 있는데요. 간혹 동일한 성분의 제품이라도 마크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식사나 간식이 아닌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식품을 통틀어 건강식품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먹는 식품인데요. 건강식품에는 효과가 널리 알려진 것도 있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은 없지만 사람들의 후기를 통해 입소문을 탄 제품들도 있으며 효과나 부작용을 예측할 수 없어 섭취하는 것이 위험한 제품도 있습니다. 안전한 건강식품을 구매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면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증받은 식품을 말하는데요. 과학적으로 인체에 유용한 기능을 지닌 원료나 성분으로 제조된 식품만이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제품 패키지에 인증마크와 기능정보를 고시하고 있으며 까다로운 검증 과정을 거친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 건강식품보다 더 안전하고 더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건강기능식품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식약처에서 운영하는 식품안전정보 포털인 식품안전나라에서 건강기능식품 목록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건강을 선물하고 싶다면 약사와 상담 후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세요.